안녕하세요. 오늘 이데일리 박순엽 기자하고 그 2차 전지주 관련해서 330 온에어 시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차 전지주 지금 랠리에서 조금 벗어나면서 실망하고 있는 투자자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음, 네.
대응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주목하는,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차 전지주가 테마에서 조금 밀린 모습인데요. 주가 흐름 좀 짚어주시면.
<clears throat> 네, 9월 한 달 동안 코스피가 한 8% 이상 올랐는데요. 특히 뭐 인공지능이나 그에 따른 반도체 주도주들이 상승세를 주도했는데, 이러한 업종들은 수익률이 한 두 자릿수 정도 됐는데, 2차전지 업종은 좀 코스피가 예외였다.
예외였다.
거래소에서 집계하는 KRX 2차전지 탑10 지수라고 있는데요. 2차전지의 업종들 10군데를 모아서 지수로 만든 것인데, 이 지수가 한 1% 이상 하락했습니다.
10군데를 모아놓은.
코스피가 8% 이상 상승한 것이랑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주요 테마 가운데 전기차 종목과 함께 가장 부진한 흐름을 보인 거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반도체가 굉장히 많이 오른 상황에서 2차 전지주에 대한 소외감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우리 국민주였던 2차 전지주도 좀 잘 나갔으면 좋겠는데요.
네.
이렇게 또 다시 한때는 또 괜찮았었던 것 같은데 다시 꺾인 이유 뭘까요?
음. 네, 맞아요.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7월까지만 해도 어느 정도 좀 반등이 좀 있었는데요. 9월 들어서 코스피 랠리가 본격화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도체나 AI 종목 이런 데로 투자 심리가 쏠리면서 좀 내림세를 좀 이어갔습니다.
네.
떨어진 데는 크게 요인이 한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 일단 실적 전망이 좀 나빠지고 있다는 점이 제일 크고요. 그리고 전기차, 그러니까 2차 전지랑 가장 연관이 많은 전기차 관련 악재가 좀 겹쳤다라는 점이 큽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현재 시간 9월 30일, 그러니까 어제죠.
그렇죠. 네.
어제부로 이제 전기차 구매 보조금이 완전히 사라졌거든요.
네.
일단 중단이 된 상태입니다. 3분기까지는 선수요가 있었다라고 하지만 4분기부터는 수요가 급격히 위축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미국 연구기관 같은 경우에서 봤을 때 전기차 수요가 크게는 30% 이상 감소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통계청 자료를 분석했을 때에도 8월 양극재 수출액이 전년 대비 16%, 그리고 전월 대비 19% 이상 줄었습니다.
이게 사실 이게 8월이니까 아직 4분기는 아니지만 아마 재고가 그렇죠.
그죠? 재고가 일단 3분기 재고 처리를 해야 되니까.
재고 처리를 해야 되니까 8월부터 이미 수출이 줄어든 게 통계청 자료에도 나타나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수출 지표 둔화하고 있는데 이런 정책적 부담이 미국이 어떤 보조금 둔화, 요거 말고도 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또 있습니다.
중국산 배터리랑 부품에 대한 이제 25% 고율 관세가 그대로 적용되고 있고요.
네. 네.
미국의 그 외국 우려 기업 규제도 점점 강화되고 있어서 이 미국뿐만 아니라 이제 중국산 그 부품에 대한 규제도 강화되고 있어서 거기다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아직까지 관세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도 않았고요.
아. 네.
그러면서 이제 현지 생산 비용이 조금 올라갈 수 있다라는 우려가 큽니다.
음.
결국에 이런 뭐 중국산 부품이나 그다음에 소재를 쓰지 못한다는 점은 결국 국내 기업들의 수익성 악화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음. 음. 당연히 이게 투자자 입장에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우리 애널리스트들은 항상 이 up을 외치는데요.
그렇죠. 근데
그 투자자들이 전문가들도 실제 거의 돌아선 것 같아요. 전망 많이.
네, 맞아요.
네.
연말까지는 조금 관망을 해야 한다라는 얘기가 좀 증권가에서는 대부분 이런 얘기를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아, 연말까지는.
대체로 이제 부정적인 전망을 좀 유지하고 있는데요.
음.
일각에서는 좀 공급망 제약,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국산 부품 규제랑 한미 관세 문제 때문에 공급망 제약이 심화되면서 북미 생산 효율성도 떨어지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음. 음.
거기에 이제 리튬 가격이 좀 다시 떨어지고 있다라는 점도 부담인데요. 지난달만 해도 조금 반등세를 보였는데 CATL이 운영하는 중국 장시성 광산이 조기 재가동을 하면서 공급 과잉 우려가 좀 커졌습니다. 실제로 이제 9월 말에 이제 가격을 보면 톤당 71,300위안 지금 나온
음. 이 가격 같은 경우 가격이 예상치를 보면 거의 바닥 수준인데 잠깐 올랐다가 여기 조금 진해진 가격을 보시면 돼요.
정도로, 그쵸, 거의 바닥 수준이죠. 잠깐 올랐다가,
이 점점점은 예상치인 것 같은데 잠깐 올랐다가 정말 정말 조금 고개를 틀어서 워낙에 이게 <laughs> 많이 떨어져서 보이지도 않는데 요즘 다시 하락한 모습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잠시 올랐다가 다시 하락했는데 저게 한 17% 정도 되는 거예요. 저번 지난달보다 17% 정도 하락했습니다.
아유. 거의 눈에 띄지도 않는데 17%나 하락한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리튬 가격이 하락하면 2차전지 제조사 같은 경우에는 고가에 매입한 리튬으로 제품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역래깅 효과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네, 수익성이 약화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많이 알려져 있는 내용이죠. 네. 근데 원래 CATL이 이게 광산을 폐쇄했다가 너무 빨리 <laughs> 재가동을 했어요.
네. 폐쇄했다가 다시 네, 너무 빨리 재가동을 했죠.
그렇죠. 이 부분이 사실 2차 전지가 잠시 잘 나갔던 이유인데 다시 꺾인 주요 이유인 것 같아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수요가 제일 뒷받침돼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미국 이외의 시장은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전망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좀 대응을 해나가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시기별로 한번 타임라인별로 좀 전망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연구원들은 보통 대체로 실적 시즌까지는 비중을 유지하되 추가로 매수하는 것을 권유하지 않는다라고 조언을 하고 있더라고요. 10월, 네, 그렇죠.
저가 매수도 안 된다는 거군요.
10월 중순 이후부터 선제적으로 비중을 좀 줄여야 한다라는 의견도 있고요.
오히려
네.
뭐 테슬라의 3분기 인도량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한 지표긴 한데 또 10월 말에 APEC 회담 이런 이슈들이 있지만 실적 이제 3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4분기 전망이 오히려 더 불투명하다라는 전망이 있어서 좀 단기적으로는 투자를 좀 줄여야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 당분간은 결국에는 불확실성이 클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거는 전망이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좋아질 어떤 무언가가 보이지도 않고 모멘텀이 없다라는 그런 부분이군요.
그죠. 모멘텀이 없다라는 거죠. 네.
지금 뭐 그러면 반등은 언제쯤?
네, 전문가들 한 2차 전지 업종의 뚜렷한 반등은 내년 한 상반기 정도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이 폴란드 공장을 내년에 가동하기 시작하고 미국의 로보택시 시장 확대 등 이런 모멘텀이 좀 실질적 성과가 나와야지 이제 업황이 개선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음, 음,
또 장기적으로는 또 내년 이후에는 기회가 있다라는 평가들도 좀 나옵니다. 전기차가 제일 뭐 배터리 소모하는 가장 큰 산업이긴 하지만 미국이나 중국을 중심으로 데이터 센터용 ESS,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 수요가 폭발적으로 좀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
미국은 각 주별로 7% 이상 전력 수요가 늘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에도 신에너지 정책에 따라서 2027년까지 ESS 설치 규모를 180기가와트까지 확대할 계획이다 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인데요.
음.
뭐 국내에선 좀 화재 때문에 좀 주춤할 수도 있지만, 네, 미국이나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제 ESS를 도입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좀 기회가 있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종합을 해보면 단기적으로는 보수적으로 가고 장기적으로는 성장성 유효하다. 뭐 시장이 일단은 ESS 같은 제품 확대 가능성 그리고 이 주 수요처인 LG에너지 솔루션이 이제 본격적으로 공장을 가동하고 네, 유럽에서 가동이 되고 유럽 같은 경우도 시장이 제법 크죠.
네, 내년에 공장을 또 가동하기 때문에 유럽에. 네. 제법 크죠. 네.
네. 그래서 미국도 로보택시 같은 시장이 확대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
네.
그래서 아주 암울하지만은 않다. 뭐 이런 거겠죠.
네, 장기적으로 좀 보시면 투자하기에 또 저가긴 한데, <laughs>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2차 전지, 네.
<laughs> 저는 네, 2차 전지는 항상 어렵지만 제일 단기적으로는 많이 영향을 미치는 게 리튬 가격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수요는 워낙에 아직은 너무 긍정적 전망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이 뭐라 그럴까요? 산업이 전환되는 차원에서 처음에 저희가 너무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 2차 전지 산업이 너무 많은 주목을 받았던 부분이 지금은 시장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 조정을 받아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오늘 2차 전지와 관련해서 중간중간 저희가 내용을 짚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내용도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